생긴 건 어떻게 그렇게 안 생겨가지고들, 어? 그래요.
<laughs>
<laughs> 질성인데 천하대신 야대신 천하장군 야장군 합의약속하고 그러한 모든 것이 이런 그런 시 이거는 틀림없는 알고 통심이 주옵소서. 산같이 웃기하던 심중소원 이루도록 도와를 주옵소서. 아, 눈이 갖고 왔다. 내 눈이 부었냐? 네 머리가 부었냐? 네가 등이 부었냐? 음, 영아신구만 힘들었어? 어? 마음이 괴로웠어?
네.
응, 마음이 많이 괴로웠다. 내년 이월 달부터는 문이 열리신다. 어, 가만히 있으면 문 어떻게? 어, 안 열려요.
열립니다.
절대적으로 안 열립니다. 아시겠지요? 싱거운 듯 매운맛의 음식이야. 무슨 뜻일까? 어려워?
싱거운데 맛은 맵잖아요.
어, 간이 안 맞지? 매운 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잖아. 어, 사람별로 이게 달라져요, 이게. 어. 시간은 문 열리려면 한 육 개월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. 어, 괜찮은 게 아니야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어, 본인이 햄버거라는 사실. 근데 사람들은 주식으로 밥을 먹는다는 얘기. 어, 간혹 가다가 가끔 가다가 아, 오늘 햄버거 땡기네. 사람들이 어, 뭐 간단하게 어, 오늘은 햄버거나 그냥 땡, 햄버거나 먹을까? 배가 고프니까 출출하니까. 다 곰탕인 거야. 사골은 손님이 곰을 곰탕 그 간을 맞추잖아. 근데 맑은 물이 오잖아. 안주되면 기가 막힐 수 있어.
음, 마시멜로야 너는 솜사탕 같이.
네.
겉보기는 풍성하니 너무 예쁘고 알록달록한데 배가 불러 안 불러? 안 불러. 그 의미를 잘 찾아야 돼. 왜, 왜 그런지를. 어? 어제 봤을 때는 무엇이 보였는데 오늘 보니까 또 김밥이 보이네. 뭔, 뭔 의미인지 알겠어?
네.
의미를 잘 알겠어? 밥이 잘 돼야 그 김밥이 맛있고 간이 잘 맞아야 그 김밥이 맛있는 거야. 나만의 간으로 입을 맞춰서 김밥을 만들면 된다 안 된다? 음. 내가 원하는 재료만 넣으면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. 김밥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. 아시겠죠? 너에게는 다른 게 필요 없다. 우산이 필요하다. 너 혼자 만든 게 아니다. 어, 그 우산 줄 테니까 괴로워하지 말고 외로워하지 말고 고달파하지 말고 어? 사람이 늘 항상 울릉노가리가 있어야 되고 융통성이 있어야 된다. 비 내려오는 거는 내가 못 막아줘. 응? 너가 할머니 할아버지 또는 가족들이 너에게 우산이 되어줄 거야. 음. 얼마나 하고 싶겠니? 제일 기가 막히다. 요년이. 네가 최고다. 한번 줘볼래? 음. 아무도 줄 사람이 없어요? 그럼 내가 그냥 뽑아볼게요. 감사합니다. 왜 주셨는지 알아? 왜 주셨는지 알아? 어? 아니라고. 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 뭐야 각자 뭐 몇 월, 몇 개월 뭐 이렇게 내려주신 거 있잖아.
네.
어, 앞당기고 싶거들랑 잘하면 돼. 기도만 빡세게 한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야. 매사, 행동, 듣는 거, 말하는 거, 마음가짐, 생각 다 읽으시잖아. 그지? 본인들이 나쁜 말하면 이 새끼가 왜 이런 나쁜 말을 하지? 너도 이제 좀 듣고 살아. 너 너무 안 들어. 나 명아 동생이 어디 갔는 줄 알았더니 여기 와 있어. 이 언니는 아예 못 들어서 못 듣는 거고 넌 안 들으려고 한다고. 알았어? 제일 못 들어 둘이. 생긴 건 어떻게 그렇게 안 생겨가지고들. 어? 그려. <laughs> 가슴에 다 품으라고. 그러니까 가슴에 안으라고. 가슴에 안으면 다 모두에게 재수 주신다고. 그 말씀이신 거예요. 아시겠지요?
네.
오, 본인이 욱하는 거 아닐 때가 많으니까 욱 나오면은 누르세요. 아시겠죠? 어. 그래야 부정이 안 껴. 왼가 잡신들 내가 끼고 살 수는 없잖아. 그래야 천도에서 앞에서 내려주시고. 사고에서 괜히 걱정하지 말고 개인한테 항상 말하셔야 돼. 어? 항상. 자손아들은 걱정하지 말아라.
네.
두 개 잡고 싶어, 하나 잡고 싶어? 두 개. 두 개 잡아갖고 누구 나눠줄 거야? 빨리 말해. 누구 줄 거야 이거?